오늘은 10월 8일 수요일입니다. 추석 전부터 잦은 비로 인해서 10월 2일 날 저희 배추밭에도 무름병이 발생했습니다. 무름병이 발생하고 비가 그치는 그날 그날에 한 두 번 무름병 약을 방제했는데도 여전히 습하다 보니까 쉽게 잡히진 않네요. 특히 요 텃밭 입구 쪽에 이쪽에 잘 자란다 했더만은 햇볕이 덜 드는 이쪽이 좀 많이 무름병이 발생했습니다. 지금도 무름병은 좀 진행 중인데 오늘도 무름병 약을 한번 방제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무름병만 아니면 올해 배추 농사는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정말 배추벌레가 거의 없었고 배추통도 이렇게 큽니다. 오늘 배추밭에 무름병 방제는 옥솔린산 수화제 요 한 가지만 합니다. 지금까지는 무름병약, 배추벌레약, 진딧물약 이런 걸 혼합해서 했었는데 무름병이 좀 심해가는 것 같아서 옥솔린산 수화제 요 한 가지로만 오늘은 살포를 해 보겠습니다. 올해 수확한 마늘 또다시 10월 중순쯤 파종하기 위해서 지금 하나씩 마늘 쪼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꽃마을 텃밭에 마늘을 2060개 심었습니다. 그래서 10월 중순에 심을 마늘은 이번에는 2100개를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쪼개지 않은 마늘은 835통이 남았습니다.
오늘은 10월 9일 목요일입니다. 배추 정식한 지 오늘로서 37일째입니다. 지금 이쪽에 배추들은 햇볕이 잘 들어온 곳이어 가지고 왕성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결구도 거의 많이들 됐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 입구 쪽에 있는 요 앞에 녀석들입니다. 이쪽에는 해가 덜 들어오고 이번 추석 연휴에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10월 2일 날 무름병이 발견된 이후 세 번에 걸쳐서 방제를 했는데, 희한하게 방제만 오후에 하고 나면 밤 늦은 시간 또는 새벽에 이리 비가 와가지고 또 마음을 안타깝게 하네요. 어제도 오후 늦게 비 소식이 없어서 무름병 약 한 가지만 방제를 했는데, 아니 오늘 아침 새벽에 또 비가 와버렸습니다. 안타깝네요. 이 앞에 부분, 여기가 작년에는 아예 상품 가치가 없을 정도로 배추가 자라지를 않았는데, 이번에는 웬일인지 너무 크고 잘 자라길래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냐 했더만 비가 계속 오는 관계로 요 앞에서 집중적으로 무름병이 발생했습니다. 앞에서 한 요 중간쯤, 햇빛이 덜 들어오는 요 중간쯤까지가 무름병입니다. 그 뒤로, 저 뒤로는 억수로 좋습니다. 다 좋은데 요 들어오는 입구 요 절반가량이 뽑아내기도 좀 많이 뽑아냈습니다. 작년에도 무름병이 오기는 좀 왔는데 열심히 보살핀 관계로 김장은 잘 했습니다. 올해도 무름병과 싸움에서 이겨가지고 김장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텃밭에 있는 지인 배추밭에 2차 추비로 NK 비료 19g씩 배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줬습니다.
모처럼 비가 개이고 햇볕이 나서 텃밭에 올라와 마늘 심을 거 흙 뒤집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내리던 비가 다행히 그쳤네요. 오후에 꽃마을 텃밭에 올라와서 무름병 걸렸던 배추밭 잘 살펴보니 크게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인들이 심어놓은 배추밭 2차 추비로 NK 비료를 줬고, 마늘 심을 곳 이렇게 두둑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애는 재밌어요.
오늘은 모처럼 아침부터 햇살이 내려쬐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침 일찍 자갈치에 있는 수정농약 종묘사에 가서 토양살충제, 무름병약, 마늘 종자 소독약 이렇게 세 개를 사서 텃밭에 올라왔습니다. 10월 10일 금요일 꽃마을 텃밭에 배추 정식한 지 38일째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기분 좋게 햇볕이 이렇게 나와주네요. 저희 꽃마을 아래 텃밭의 특징이 주로 여기 입구 들어오는 입구 쪽에 보면 주변에 이리 큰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햇볕이 주로 요 중간 지점까지는 좀 들어오는데 저 앞쪽으로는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습하죠. 근데 올 여름은 9월 달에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관계로 작년하고 다르게 저 앞쪽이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했는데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무름병이 이쪽 지역에서만 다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해가 들어오는 방향이 이쪽입니다. 나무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서 차츰차츰 햇볕이 여기 중간 지점까지 거의 좀 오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이쪽에는 작물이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무름병도 거의 없고, 근데 요 앞쪽이 그늘지다 보니까 조금 많이 무름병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정말 올해는 벌레도 거의 없고 잘 통도 크고 잘 자라 주었습니다. 무름병만 잘 해결되면 올해는 작년, 재작년보다는 훨씬 나아질 것 같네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꽃마을 위에 텃밭 마늘 심을 거 토양 작업을 이어가겠습니다. 마늘은 토양 작업이 끝나고 한 10월 중순쯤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꽃마을 텃밭에 올라와서 배추밭 한번 다 둘러보고 위에 텃밭 마늘 심을 거 이곳하고 이 아래 텃밭 상자 만들어 놓은 곳, 이곳하고 토양 작업을 했습니다.
아, 그 동네가.
아이고, 철우형의 첫 작품인데 저쪽에 한쪽이 조금 탄 것 같다.
아이고, 계속 굽으라. 가만히 안 하나 이거.
아, 괜찮아.
아니, 저 정도는 괜찮은 거다.
괜찮아?
어. 아우, 우리 옆으로
아, 돌리라.
아유, 첫
아, 됐다, 됐다, 됐다.
또 돌리라. 더 굽어라.
작품이다, 첫 작품.
계속 굽어주세요.
맛 괜찮나?
진짜 맛있다.
아유.
그래? 그러면,
원래 찌찜하고 요거 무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
그래?
요거 이게 간장하고
그래, 새콤하게.
그럼
똑같으니까.
새콤하게.
밀가루를 싫어하는 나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
새콤한 거.
먹어봐, 진짜 맛있다.
여기 뭐 때문에 맛있는가 하면,
마약빠도 밀가루 안 좋아하나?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죠. 몸에 안 좋다니.
맞아요.
얄무하게 그 니꾸를 또 얇게 구우면 맛있는 기라 원래.
되도록이면. 근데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바삭바삭하네요.
이거 정부제가 우리 너 그 뭐가 받아서 뜯어놓은 거거든.
노지까.
응.
바삭바삭해.
맛있다, 야.
맛있네.
야, 집에서 한종발이 하는데 전어회에
진짜 오늘 완전 진수성찬이다.
묵무침에 찌짐에
진짜.
맛있어.
생전 처음 후라이팬에서 후라이팬 잡고 찌짐을 굽어본다네.
좀 있으면 닭도리탕에.
행님이 굽어져서 더 바삭한 거예요.
이러면 자기 또 온데 다 보여줄대, 저거.
저 주방에서는 닭도리탕이 익어가고 있고 참 푸짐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별거 있나 요리 먹는 게 최고지.
아이고.
안 한다, 야.
닭도리탕도 맛있게 됐네.
피자가 맛있지, 아들 입에는.
오늘은 10월 12일 일요일입니다. 꽃마을 텃밭에 배추 정식한 지 40일차입니다. 여전히 요 앞쪽에는 무름병이 진정되지 않은 것이 있어서 오늘도 몇 포기 뽑아내고, 차선책으로 덜 심한 거는 뽑는 대신에 이파리들을 좀 제거해 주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낮 12시 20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앞쪽에는 아직도 햇볕이 들지 않고, 아까 11시경에 봤을 때도 이슬이 아직도 마르지 않은 상태로 있다 보니까 이쪽이 많이 습하기는 좀 습합니다. 그래도 수확하는 그날까지 부지런히 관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슬이 이렇게 아직도 많이 맺혀 있습니다. 저희 텃밭에 제피나무가 한 몇 그루 있는데 유독 이 나무만 열매를 맺더라고요. 우리 일반인들이 흔히 알고 있는 산초가루하고 제피가루하고는 엄연히 틀립니다. 저도 이 제피가루를 엄청 좋아합니다. 오늘 제대로 수확 한번 해 보겠습니다.